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여환의 성장 토크. 오늘은 질병은 어떻게 해서 생기는 것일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나눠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죠. 스트레스가 암이 된다는 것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상식이 되어버렸죠. 메를로 퐁티는 인간의 몸을 말하면서 인간의 몸은 정신과 함께 지각하는 존재로 체화된 몸으로 규정을 합니다. 정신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은 몸과 함께 간다는 것이죠. 몸 따로 정신 따로가 아니라는 겁니다. 줄리아 크리스바는 신체를 통한 그 abjection 현상, 즉 감정의 그 정서 덩어리를 말하는데요. 이는 불편한 감정, 그 정서들로 이제 뭉쳐진 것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뭉쳐진 불편한 감정들을 우리가 풀어내지 못하면 그것이 신체화 증상을 동반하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 내가 살아왔던 삶을 돌아보면 힘든 일이 많았었다는 것이죠. 그것을 풀어내야만 해요. 나를 억압하도록 했던 것들을 의식화하면서 풀어내야만 하고, 또 나를 얽매이게 했던 그런 죄책감이나 분노의 감정들을 해결해 나가야만 합니다. 부정 감정들은 우리 자신에게 도움이 안 돼요. 우리를 해하죠. 그래서 신체화라는 증상을 동반하게 합니다. 신체화 증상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일반화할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착한 사람들이죠. 상처가 많은 사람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 상처를 풀어내지 못하면 증상으로 가는 것이겠죠. 자신의 분노와 죄책감들을 우리는 해결해야만 합니다. 그것을 의식화하지 못하고 해결해 나가지 못하면 결국은 신체화라는 증상만 우리한테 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풀어 나가야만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